자, 오늘은 골때녀 이 원더우먼 대 탑걸 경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충원이 됐었는데 그 충원에서 저는 기대는 김보경님에게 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주명님이 굉장히 돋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김보경님이 못했다는 게 아니라 주명님이 워낙 눈에 띄게 잘하시더라고요. 이런 개인 기량, 뭐 킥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김보경님이 정말 월등하게 잘하셨는데 이게 아무래도 수비 김희정님이 이제 딱 붙고 하다 보니까 탑걸은 이제 원더우먼에 비해서는 이제 선택지가, 공격의 선택지가 다양하다고 할 수 없으니까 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신의 기량을 보여주는데. 근데 이제 주명님 같은 경우는 앞에 잘하는 공격수 송소희라든지 황소윤이 있고, 그리고 수비의 핵으로 있다 보니까 이게 좀 더 더 돋보이고 더 강해 보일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킥이 좋았는데 특히나 헤딩이 정말 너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골때녀의 특성상 개벤저스 말고는 다 골키퍼가 공을 잡고서 차는 그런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데 수비로서 이 헤딩이 워낙 완벽하시다 보니까 이게 공중으로 차는 것은 다 헤딩으로 다 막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심지어 이 헤딩이 정말 무, 무서워하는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바로 딱 받으시니까 이게 상대편 골대로 바로 넘어가는 그런 경우까지 생겨가지고 이 골 찬스까지 나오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벌어졌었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헤딩이 또 가능하다 보니까 세트피스에서 공격으로도 굉장히 가능한 부분들이, 유리한 부분들이 많았거든요. 킥인으로 이번에 김희정님이 높이 올려주면은 바로 헤딩을 시도하시더라고요. 두 번째 골이 그런 주명의 다양한 헤딩이 있었기 때문에 수비하려던 이 바다에 이 몸을 맞고 들어가는 이런 자살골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이번에 김희정에게 굉장히 다양한 킥인을 무기로 달아줬잖아요. 원래는 이렇게 세게 차기만 했었는데 위로 올릴 수 있는 그런 킥인을 선물해주고, 주명 또한 기본적으로 이제 강한 킥인이 이제 가능하다 보니까 원더우먼은 이번 경기에서 굉장히 다양한 공격의 선택지가 있지 않았나, 선택지가 많이 보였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세 번째 골이 이게 주명의 강한 킥인이 있었기 때문에 세컨 볼이 생겨가지고 이제 골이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있었잖아요. 아, 그리고 이제 끝까지 골대로 차 넣으려는 이 주명님의 모습, 이 아크로바틱 킥으로 나왔더라고요. 요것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탑걸 같은 경우도 기회는 분명히 있었어요. 이게 워낙 김희정님의 수비가 너무 붙다 보니까 이 김보경님 위주로 움직일 수밖에 없었잖아요, 탑걸은 사실. 근데 이제 그런 탑걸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는데, 하지만 이제 김보경님은 혼자 냅두는 프리킥 상황이 딱 나오니까 아, 정말 멋진 골 넣더라고요. 와, 그, 그거는 뭐 보고서 막으라고 해도 막을 수 없었던 그런 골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장 멋진 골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게 김보경님이 이제 계시다 보니까 문별 같은 경우도 이제 자신이 패스하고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경, 이제 좀 경기 운영이 가능해지다 보니까 저번 경기보다는 좀 더 앞에 나가서 슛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었고, 문별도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슈팅 타이밍이 굉장히 빠른 편이어서 이게 잘만 맞추고 좀만 이게 다듬어진다면 충분히 골을 많이 넣을 수 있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오늘 아이유님이 정말 정말 많이 막았다고 생각하거든요.
개인적으로 보면서 어 이거는 먹혔다, 이건 어쩔 수 없다, 이건 뭐 막을 수가 없다라고 싶었던 공이 기본 세 개는 막으시더라고요. 그 모습 보고, 그리고 수비 막 왜 이러냐고 막 혼내시는 거 보면서 뭔가 이훈재님이 떠오르는 그런 어, 오늘 화, 회차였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